아, 다크 카카오 쿠키의 소울잼이 완전히 내 손에 들어왔느니라. 나의 허무와 합쳐져 드디어 완벽한 의지가 완성되었다. 그 어떤 찬가와 사랑과 영광보다 더욱 존귀하노니 드디어 나의 진정한 능력을 펼칠 때가 도래하였느니라.
무슨, 무슨 짓을 할 생각이냐? 무슨 의도로 네 의지를 완성시킨 것이냐?
온 세상을 허무로 물들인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아는가? 너의 졸개들을 하얀 가루로 만들어버리는 것? 그건 그냥 맛보기였다.
맛보기 이었다고?
내가 할 일은 고치가 되는 수행 끝에 깨달은 허무를 전 세계에 설파하는 것. 이 땅에 살고 있는 쿠키들에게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세계를 보여주는 것. 모두가 허무 끝에 득도하여 완전히 자유로운 상태가 되도록 인도하는 것.
쿠키들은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강해. 절대로 그렇게 만들 수는 없을 거다.
나는 이미 방법을 알고 있느니라. 쿠키가 무가 된다는 것은 바로 모든 쿠키가 무맛, 무향이 된다는 뜻이니라.
뭐?
쿠키들이여 들으라. 태초의 기적이요 선지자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제부터 이 세상에 존재하는 쿠키들은 모든 맛과 향을 잃어버리리라. 각자의 성격, 성장 배경, 개성, 말투, 친구와 적들, 영웅과 괴물들, 성자와 범죄자들, 수천 개의 이념과 사상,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무로 돌아가리라. 이것이 내가 꿈꾸던 허무다.
음, 지루하다. 지루해.
힘을 얻어 더 강해지셨습니다. 기쁘지 않으십니까?
풍요의 힘은 애초에 내 것이었다. 새로 얻은 것도 아닌데 기쁠 이유가 있느냐?
실언을 했군요. 송구합니다.
흠, 힘을 다시 합치는 게 영 내키질 않아. 지루하게 역사를 돌보던 때가 생각난단 말이다.
뭐 그래도 힘은 힘이니 남주기는 아깝지. 알아서 붙고 나면 그때 생각하겠다. 골드 치즈 쿠키는 왜 아직도 소식이 없느냐?
감옥에서 아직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병사를 보내 확인하겠습니다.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쉽게 잡았어. 뭐 이리 맥없이 잡혔단 말이냐?
허나 향신료 군단의 몰이를 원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녀석이 도망 못 치게 막은 건 얘기가 아니야. 내가 말하는 건 싸움의 질이다. 나와, 나와 싸울 때 더 격렬했어야 한단 말이다. 더 치열하고 더 자극적이어야 했다고. 내 소울잼 반쪽을 가져갈 정도면 싸울 맛이 제대로 나야 할 것 아니냐. 빨리 깨어났으면 좋겠군. 미친 듯이 덤벼들게 향신료 가루라도 먹여야겠어. 그리고 이번에야말로 그 녀석과 실컷 싸우다. 가장 즐거워졌을 때 부숴버리겠다.
뭐라고?
왜? 못 믿겠어? 이렇게 하면 믿을래?
내 생크림 양이...
아니면 이건 어때?
당신의 힘을 내놔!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진실을 받아들여. 퓨어 바닐라 쿠키. 내가 살아온 모든 쿠키생이 전부... 그래, 우리의 힘은 맞닿아 있잖아. 왜겠어?
너는 그동안 가장 충실한 내 인형극의 주연이었어. 끈이 없어도 스스로 자유의지로 움직인다 맹신한 자신의 지혜와 너그러움으로 세상을 구원할 거라 자만한 내 인형!